나 말이야.
애처럼 왜 그래? 할 말 있으면 해. 숨김없는 너의 마음을 나는 알고 싶은 거야.
사랑해.
생생생 생생한 웃음결이 우리 온통 감싸고 있어. 두 손 꼭 잡은 느낌이잖아. 생생해서?
느꼈어요.
Freude, schöne Güte, Funken, Tochter aus Elysium. Wir betreten
매일매일 65%. 평생 최고 65%. 싸졌다. 001.
국제전화 001.
한국통신이 국제전화 001. 시내전화, 시외전화.
11,000명에게 천년 선물을 드립니다. 새천년맞이 한국통신 페스티벌.
그래, 한국통신.
이 아침 커피 향기가 좋고 아이들 얼굴에 비누 냄새가 좋다. 3월 1일 아침 또 하나의 향기가 찾아옵니다.
Family Paper.
국민일보.
Je suis un peu triste, c'est pourquoi j'insiste.
작은 각질 하나에도 민감한 당신.
Sous les feuilles vagabondes.
당신을 사랑합니다.
로제환이 이코노미. 난 로제. 로제환이 2K. 가볍게 오래오래. 로제환이 2K. 오래오래 오래오래. 로제.
패션 신도시 르네시스.
안녕하세요, 르네시입니다. 너무 예쁘다. 뭐부터 고르지? 야, 여긴 다 있네.
패션에서 전자까지 2600여 매장. 패션 신도시 르네시스.
품질과 가격을 비교해주세요.